안녕하세요. 영상만드는남자 정훈입니다. 웨이크보드 기술은 크게 스핀, invert, glide로 구분되고 그 중에서 invert 기술은 롤 계열, tantrum 계열, flip 계열로 나눠집니다. 이전 영상에서 롤 계열 중 front roll 기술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롤 계열 중 back roll 계열, heelside back roll, toeside back roll 계열 기술들을 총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ack roll 계열은 크게 heelside back roll, toeside back roll로 구분되고 이전 front roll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회전이 frontside로 추가되는지 backside로 추가되는지 handle pass인지 no handle pass인지에 따라서 기술의 명칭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그럼 먼저 heelside back roll 계열 기술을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ack roll은 heelside approach로 진입 후 360도 회전하는 기술입니다. 여기서 back이라는 의미는 라이더 기준 뒤로 360도 회전이 아닌 진행 방향 기준 진행 방향의 반대로 360도 회전하기 때문에 back roll이라고 한다는 점 체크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heelside back roll 기준으로 frontside로 회전이 추가되는 기술들을 알아보겠습니다. Heelside back roll에서 frontside로 180도 회전이 추가되는 기술입니다. Heelside back roll 계열에서 back roll 다음 기술로 라이더들이 가장 많이 시도하는 기술이기도 합니다. Back move는 heelside back roll에서 frontside로 360도 회전이 추가되는 기술입니다. Roll to revert에서 180도 회전이 추가된다고 쉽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back move는 roll to revert에서 난이도적인 면에서 상당히 높아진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heelside back roll에서 backside 회전이 추가되는 기술을 알아보겠습니다. Roll to blind는 heelside back roll에서 backside로 180도 회전이 추가되는 기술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알려드릴 점은 기본적으로 blind landing 기술들은 handle pass 기술에 포함됩니다. 따라서 roll to blind의 경우 로테이션 시 handle pass 없이 no handle로 하느냐 handle pass를 하느냐에 따라서 로테이션 모양과 landing이 달라지므로 no handle roll to blind라는 표현을 쓰지만 handle pass가 들어간 기술이라는 점 체크해주세요. KGB는 heelside back roll에서 backside로 360도 회전이 추가되는 기술입니다. KGB도 handle pass를 통해 360도 회전을 추가시키는 기술이지만 웹을 통해서 KGB 로테이션을 한다면 web KGB, no handle pass로 KGB를 할 수 있습니다. 웹에 관련해서는 기술 총정리가 끝나고 나서 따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KGB5는 hillside back roll에서 backside로 540도 회전이 추가되는 기술입니다. 특히 기술명 뒤에 5가 붙는 technical 5 기술들의 경우 상당한 난이도의 기술들이기 때문에 technical 5 이상의 기술들도 따로 영상으로 제작하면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눈으로만 익혀두세요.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hillside back roll에서는 더블이라는 기술들이 있는데요. 말 그대로 두 바퀴를 회전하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더블 백롤은 regular stance 기준 hillside approach로 진입 후 back roll을 두 바퀴 회전하는 기술입니다. 하프캡 더블 백롤은 switch stance 기준 hillside approach로 진입 후 두 바퀴 back roll을 도는 기술인데, roll to revert를 switch로 할 경우 half cab roll이라고 하기 때문에 로테이션 모양이 switch roll to revert에서 toeside back roll이 추가되는 느낌으로 더블 기술이 들어가서 half cab double back roll이라고 하는구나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쉽게 regular stance로 hillside back roll을 두 바퀴 돌았다. 더블 백롤. Switch stance로 back roll을 두 바퀴 돌았다. 하프캡 더블 백롤이라고 생각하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toeside back roll 기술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toeside back roll은 toeside approach로 진입해 진입 방향의 반대로 360도 회전하는 기술입니다. Hillside back roll보다 기술의 모습이 좀 더 명칭과 직관적으로 매치되시죠? 그럼 toeside back roll에서 frontside로 회전이 추가되는 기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Toeside back roll에서 frontside로 180도 회전이 추가되는 기술입니다. Roll to revert와 마찬가지로 toeside back roll 이후 라이더들이 가장 많이 시도하는 기술입니다. Pin nose는 toeside back roll에서 frontside로 360도 회전이 추가되는 기술입니다. Back move와 마찬가지로 roll to revert에서 180도가 추가되는 기술이지만 난이도의 상승폭은 상당히 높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Toeside back roll에서 backside로 180도 회전이 추가되는 기술입니다. 여기서 로테이션과 landing 때문에 pin nose와 toeside roll to blind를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천천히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차이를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backside 회전이 추가되는 blind pit, pin nose 5, toeside back roll은 영상 소스가 생기게 되면 추가적으로 업로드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백롤 계열 기술들을 총정리해봤습니다. Hillside back roll, toeside back roll 기준으로 frontside로 회전이 추가되는지 backside로 회전이 추가되는지와 handle pass의 유무로 기술을 정리해드릴 테니 참고해주시고, 롤 계열편 총정리 퀴즈를 마지막으로 저는 다음 tent run 계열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